Good shot. 와, 비거리 미쳤다.
네.
칠 번 백육십.
<laughs> 다행이네요. 거의 확실히 자세가 자- 나오니까 되게 편하게 나가는 것 같아요. 오, 오,
나
오, 오씨, 오.
거의 몇 년 만에 치니?
거의 한, 사, 아, 이제 작은, 조금 조금씩만 쳤어가지고, 제대로 쳤을 때가 그래도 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약간
아, 음, 음. 지금 우리 이 준비 자세를 뭐라고 하지?
네. 스탠스?
어드레스.
어드레스.
음, 어드레스부터 형이 좀 교정을 해줄 거야.
네.
이쪽에서 봐봐. 어드레스를 할 때 다리를 엄청 많이 구부려.
음,
지금. 그래서 무릎이 거의 앞꿈치 가까이 튀어나와져 있거든.
네.
다리를 많이 구부리게 되면 엉덩이가 주저앉는 듯한 느낌이 되기 때문에 체중이 자꾸 뒤꿈치에 있게 돼.
음,
어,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고 있어.
네.
어때? 모양이 어때?
이상해요.
좋지 않지?
네.
어, 그래서 이 어드레스를 잡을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순서야, 순서. 어, 형은 이 순서만 잘 지켜도 어드레스 모양이 십 년 후에도 동일하게 할 수 있거든.
순서, 어, 음,
오른손잡이잖아.
네.
그립의 중간 부분 정도를 오른손 한 손, 엄지와 검지로 일단 잡아줘. 대충. 어, 해서 이렇게 손바닥으로 감싸지는 거야. 이건 그립을 잡는 게 아니라 어드레스를 잡기 위한 준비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면 돼.
네.
자, 우리 공이 맞는 이 면을 페이스라고 하잖아.
네.
페이스 중앙에 공을 딱 정렬하는 거지.
네.
어, 이때 그립의 끝부분에서 배꼽까지 주먹 두 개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어야 돼. 그런데 이때 다리는 구부러지지 않고 이미 체중은 약간 앞꿈치 쪽으로 쏠려져 있어야 된다.
음, 네.
만약에 주먹 두 개 정도 공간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절대 앞꿈치 쪽으로 체중을 보낼 수 없을 거야.
아, 네.
어, 이렇게 주먹 두 개 정도. 여기서 발 보폭, 스탠스를 어깨 너비만큼 벌려줄 건데, 발 보폭을 볼 때는 바깥의 폭을 보는 게 아니라 안폭을 보는 거야. 어, 이 안폭이 어깨 넓이여야 돼.
음,
음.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게 순서가 상체를 사십오 도로 숙이고 조금만 더 숙여볼게.
네.
오케이. 그리고 나서 다리를 정말 살짝만 구부려 줄 건데 지금 신발 리본끈 있지?
네.
그만큼만 구부려 주는 거야.
음.
이렇게 어드레스 각이 다 만들어지고 난 후에 왼손으로 바꿔 잡으면서 왼손 한 손으로 그립을 딱 잡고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잡아줬을 때 지금 모양이 어드레스 모양이 되는 거야.
오.
아까 모양이랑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지.
생각보다 앞으로 많이 쏠려 있네요.
어, 많이 있어야 돼. 어. 다시 그럼 이거를 정리를 하자면 네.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이렇게 어드레스.
음.
이해돼?
네.
어, 들어와서 한번 해볼까? 헤드 정렬, 주먹 두 개 정도 공간. 어, 여기서 스탠스 어깨 넓이. 오케이. 상체 숙여주고 그 다음에 다리 살짝. 오케이. 그렇지. 공을 잘 치고 못 치고를 떠나서 모양이 훨씬 멋있어야 되잖아.
아, 그죠.
아까랑 완전 달라. 이거 찍어서 보면 많은 차이를 느낄 거야.
네.
어. 스탑. 자, 지금 왼발 뒤꿈치가 들리는 heel up이 되고 있거든.
네. 네.
어, 이건 장타자들, 멀리 세게 칠 때 그렇게 왼발 뒤꿈치가 들리는 heel up이 되는 거지.
아. 네.
지금 공이 맞고 있지도 않는데 heel up을 한다라는 건 더욱더 정확성이 떨어질 요인이 된다.
아. 네.
이해되니?
네.
어, 왼발 뒤꿈치 들리지 않도록. 오케이, 샷. 거기서 치는 거야. 스탑. 오케이. 자, 지금 네가 하고 있는 스윙은 풀 스윙이란 말이지.
네.
<clears throat> 형은 이 풀 스윙을 몇 가지 단계가 있냐고 얘기를 하냐면 여덟 가지의 단계가 있다고 얘기를 해.
네. 음.
여덟 가지 단계 형이랑 배워볼 거야. 어.
네.
자, 형이 지금 앞으로 나왔는데 내가 너의 거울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
네. 네. 네.
알겠지? 자, 이렇게 스탠스 어깨 될 만큼 벌려주고 이 그립의 끝부분을 배꼽에 연결해봐.
네.
딱 꽂아야 돼.
네.
오케이, 꽂고 양팔이 펴질 수 있을 만큼 샤프트 중간을 잡아줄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여덟 가지 과정을 알려줄 거야. 첫 번째가 뭐냐면 네가 있는 방향에서 여기가 왼쪽이겠지.
네.
왼쪽 어깨가 턱 아래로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으로 옆으로 돌아주는 거야. 너무 잘했어. 이 동작을 테이크 백이라고 하고 이게 스윙에서의 첫 번째 단계가 되는 거야.
네.
지금 위로 들었어, 옆으로 회전했어.
옆으로 회전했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 백스윙에서의 첫 번째 단계는 위로 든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옆으로 들어주는 동작이 되는 거지.
음.
하나. 오케이, 그럼 여기서 그립이 배꼽에서 빠지면서 손목을 꺾어줄 거야. 골프 그립처럼 잡아야지. 지금 골프 그립이 아니잖아.
아, 네.
어, 이렇게 했을 때 이 그립의 끝부분이 바닥을 향해야 돼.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좀 덜 꺾인 거지.
네.
어, 지금 이렇게 했었어. 딱 꺾어줄 수 있게.
그리고 나서 들어주는 거야. 오른쪽 귀까지. 어, 거기는 너무 높아. 양손이 얼마나 들어야 되냐면 내가 고개를 돌려서 지금 손을 봤을 때 정면에 손이 있어야 돼.
아, 이 정도요? 네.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고개를 들어야겠지.
네.
그 정도는 너무 과한 거야.
네.
오케이, 다시 배꼽으로 돌아와 볼까?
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오른쪽으로, 네 방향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동작을 백스윙이라고 하는데, 백스윙은 세 가지의 단계가 있다.
네.
돌고, 꺾어주고, 들어주고. 이해되니?
네.
이렇게 하는데 왜 왼발 뒤꿈치가 들려? 전혀 들리지 않지?
안 들리죠? 네.
음, 지금 유연성이 되게 좋다. 그리고 네 팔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이렇게만 해도 어, 지금 회전, 그리고 손목 꺾임, 들어주는 양이 충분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해되니?
네.
그럼 이게 세 가지가 하나의 묶음이 돼서 실제로 공을 칠 때는 일, 이, 삼이 되는 거지. 너무 쉽지?
네. 오, 좋아요, 좋아요.
음, 그러면, 어? <laughs> 그러면 네 번째가 뭐냐면 다시 배꼽으로 돌아오면 돼. 이게 다운스윙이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백스윙에서의 가장 높은 지점 백스윙 top이라고 하는데 top에서 내려오는 구간이 다운스윙이 된다.
네.
지금 다운스윙이 내려왔을 때 양손 엄지손가락이 어떻게 돼 있어? 수평이다, 그치?
네.
지금은 어떻게 됐어? 위를 향하고 있을 거고, 지금 어떻게 돼?
네.
아래를 향하고 있지?
네.
그럼 좋은 다운스윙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야 돼.
아,
이렇게. 그러면 이게 사, 사 번이었어.
네.
오 번이 뭐냐면 다시 돌아왔지.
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왼쪽으로 이제 돌아주는 거야. 이게 오 번.
네.
그리고 육 번이 뭐냐면 다시 손목을 꺾어주는 거야.
오,
그러니까 이 번이랑 어때?
동일하죠.
똑같네? 그렇지.
오,
그리고 나서 칠 번이 뭐냐면 들어주는 거야.
이때는 눈높이까지 들어요?
어.
아니면 더, 더,
마찬가지로 귀 정도 높이까지, 아니면 정수리까지 올라가도 괜찮아.
아, 네.
그리고 나서 마지막 회전해주면은 마지막 동작인 피니시가 되는 거지. 피니시 동작은 이따 네가 공을 칠 때 형이 알려줄 거야.
알겠습니다.
어. 원래도 잡았지? 또 다리 많이 구부렸잖아.
아, 아,
어, 항상 순서. 항상 상체, 하체 순서.
네.
스탠스, 어깨 넓이, 상체, 하체. 그리고 왼손 그립, 오른손 그립. 자, 날 봐. 내가 거울이라고 생각하고 하나, 테이크 백. 위로 들면 안 되지. 다시. 지금 동일하게 배꼽과 연결되어 있는 거야.
네.
하나, 어깨 더 들어야, 더 돌아야 돼. 다시. 자, 돈다. 너무 높은데? 그렇지. 만약에 배, 배꼽에 있다고 하면 지금 이렇게 한 거야.
아,
어, 어떻게 됐어? 우리 수평으로 돌았지?
네.
그랬던 것처럼 하나. 아니야, 지금도 너무 높아. 다시 해볼게.
네.
여기서 이 모양에서 그대로 이렇게 가야 돼.
아, 이 정도로?
음, 음. 완전 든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완전히 그냥 옆으로 돈다 생각하는 거야.
네.
하나, 둘, 셋.
너무 쉽지?
오, 네.
오케이. 넷, 다운스윙. 오케이. 다섯, 슝 하면서 여섯, 꺾어. 오케이. 그리고 일곱. 아니야. 이때까지 더, 그렇지. 올라가죠. 그리고 여덟. 피니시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네.
어, 형이 이쪽에서 보여줄게. 그럼 치는 걸.
네.
자, 이거 정리하면은 상체, 하체, 왼손, 오른손. One, two, three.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이렇게 되는 거야. 모양 어때?
예뻐요.
그치. 너 모양을 아까 따라해 보자면
오,
어때? 피니시 모양도 어때?
엉성해요.
그치. 아까 이랬어. 어. 근데 스피드는 너무 좋더라고. 아마 비거리 잘 맞으면 멀리 갈 것 같은데?
음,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오,
이렇게. 일, 이, 삼,
와,
사, 오, 육, 칠, 팔.
와우. 아,
다시 일 번 더 옆으로 더 돌아야 돼.
네.
왼쪽 어깨가 턱 아래로 들어올 수 있을 만큼 쭉. 그렇지. 꺾어주고 다시. 어, 꺾어주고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은 올라가서 꺾었어.
아, 네.
어, 다 꺾고 올라가야 돼.
아, 알겠습니다.
너무 세게 치지 않아도 돼.
네.
일, 이, 삼, 따다닥, 스탑. 어, 귀까지 말이라고 했지? 손목도 지금 너무 많이 꺾었다. 한 요 정도만 들어도 돼, 지금.
음,
어. 일, 이, 삼. 오케이, 샷. 빵, 스탑. 피니시 동작 알려줄 거야. 이렇게 했을 때 왼팔을 이렇게 직각을 만들어 줄 거고, 양쪽 팔꿈치 사이가 벌어지지 않게 지금 동그란 공이 있다 생각하고 모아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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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샤프트를 어깨에 대는 게 아니라 뒤통수 상단 쪽에 이렇게 닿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줄 거야.
음,
이렇게 피니시 모양을 만들 거다.
네.
어, 정면 봐봐. 이렇게. 음. 끝. 그렇지. 샷. 피니시 하이. 스탑. 좀 더 손 머리에 떨어뜨려. 들진 않아도 돼. 낮춰, 낮춰. 손 낮춰. 손은 좀 낮추고 떨어뜨려줘.
아, 이렇게.
어. 그러니까 왼쪽 귀 옆에 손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제일 편해.
네.
이건 너무 과하잖아.
아, 그죠.
그지? 응. 오케이. 근데 귀보다 낮으면 안 돼. 그러면 너무 낮이 처지니까.
아, 알겠습니다.
끝. 뒤꿈치. 뒤꿈치 또 들렸어. 팔꿈치 예쁘게, 피니시 예쁘게. 모아줘야지. 응. 끝. Good shot. 아니, 좀 너무 멀다, 지금은. 응. 스탑. 지금도 아마 영상을 보면 알 거야. 오른발이 너무 많이 지금 틀어졌어. 이 정도까지만 해도 되는데.
아,
팔꿈치. 그렇지. 오이.
음.
Good shot. 와.
네.
비거리 미쳤다. 칠 번 백육십.
<laughs> 다행이네요. 거기 확실히 자세가 자- 나오니까 되게 편하게 나가는 것 같아요.
와, 엄청 좋아졌다, 스윙 모양이. 어. 근데 아직은 너의 스윙 내 거라고 보여지진 않아.
네. 아, 아, 어색하죠.
그래도 아까에 비해서는 훨씬 좋아졌지. 응. 와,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다. 그렇지. 풀스윙 몇 가지라고?
여덟 가지입니다.
그렇지. 여덟 가지만 생각하면 돼. Good shot. 우와. 와, 칠 번 백육십. 와, 임팩 미쳤다.
공이 빠듯하게 안 나가는 이유가 맨손이 계속 흔들려가지고 그런 건가요?
자, 알려줄게.
예.
공이 똑바로 가기 위해서는
네.
우리가 지금 이 헤드를 놓았을 때 이 페이스면을 발로 비유를 하거든.
네. 네.
그래서 이 바깥쪽 이 부분을 발가락 쪽 toe, 안쪽 뒤꿈치 쪽을 힐이라고 해.
네. 네.
근데 너무 다운스윙을 할 때 toe가 먼저 힐에 비해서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 페이스면이.
왼쪽으로.
그렇지, 닫혔다라고 표현하거든. 그러면 어떻게 훅이 나겠지.
네.
그럼 반대로 힐이 먼저 들어오면.
음, 아니, 오른쪽으로 가야 되죠.
그렇지. 그러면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 내려오면서 이 toe 부분과 힐이 같이 같은 타이밍에 들어와야 공을 똑바로 보낼 수 있어.
음, 네.
그런데 이게 참 같이 들어온다는 게 상당히 어렵거든.
네.
그래서 원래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공을 반듯하게 똑바로 치려고 하지 않아.
아, 진짜요?
어, 본인만의 공의 구질이 있단 말이지.
음, 음,
어, 형 같은 경우에도 왼쪽으로 회전을 거는 드로우라는 구질을 친다. 드로우 구질을 쳤을 때 훨씬 더 비거리적으로 멀리 나갈 수 있거든.
음, 음. 아, 그건 좀 신기하네요.
그래?
일부러, 일부러 그렇게 안 한다는 게.
한번 보여줄게. 이쪽에도 봐봐. 자, 근데 네가 아까 쳤던 왼쪽으로 휘었던 공은
네.
이렇게 휘어버렸잖아.
네.
그치? 이건 어때? 실제 필드를 가면 못 쳐요, 이런 공은.
네.
너무 이렇게 왼쪽으로 많이 갔기 때문에. 근데 형이 치는 구질은
오, 좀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는.
음, 그렇지. 어, 다른 스포츠로 비유를 하자면 이제 볼링처럼 우측으로 갔던 공이 이렇게 들어온, 기가 막히지.
음, 오, 오, 오.
<laughs> 어.
<laughs> 다르다.
그래서 우리가 공의 구질을 볼 때는 크게 세 가지를 보는데, 공이 어떻게 출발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끝에서 휘는지, 그리고 공의 높이가 낮은지 높은지를 봐요.
네. 음, 음, 네,
어, 근데 형은 오른쪽으로 공을 출발시켜서 끝에서 왼쪽으로 회전을 거는 이런 구질을 치지.
네. 오,
근데 반대되는 구질이라고 한다면 반대는 이제 이렇게 구질이 되겠지.
오,
지금은 좌측으로 출발을 해서 오른쪽으로 휘는 이런 공이 나왔고, 이 공은 거의 선수들이 치는 공이에요.
네. 오. 아,
이런 공은 비거리가 잘 안 나가.
아, 진짜요?
어, 그 대신 이제 정확성과 안정성이 좋은 편이고.
음,
어, 근데 형은, 음, 형도 어느 정도 비거리가 멀리 나가기 때문에 이런 구질보다는 이렇게 회전이 걸리는 구질을 친다라는 거지.
오, 오,
어, 신기하나?
오, 장난 아니에요.
이거 되면 이제 초보, 초보가 아니라 이제 중상급자가 되는 거지.
아, 진짜. 겨우 그거예요?
뭐가?
이렇게 터, 터, 턱이 높네요. 중상급 턱이.
<laughs> 그럼 내가 이제 공을 칠 때 실제로 정말 핀을 보고 핀에 붙일 수 있는 스윙을 한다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 건데. 근데 지금 너는 어떻게 공이 갈지 모르잖아.
음, 그죠.
왼쪽으로 갈지 우측으로 갈지. 그리고 공을 똑바로 보내려고 하는 것 자체가 확률이 삼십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야. 맞잖아.
음, 아,
우측으로 갈 수도 있고 왼쪽으로 휠 수도 있고 똑바로 갈 수도 있고.
그죠.
근데 나만의 구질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 훨씬 확률이 올라가지.
어,
어, 그래서 본인만의 구질이 있어야 해. 어, 왼쪽으로 회전이 걸리는 걸 드로우, 우측으로 회전이 걸리는 걸 페이드.
아, 그 페- 페이드가, 아, 어,
근데 이렇게 봐. 너무 심하게 우측으로 가는 걸 슬라이스, 너무 심하게 왼쪽으로 가는 걸 훅이라고 하는 거지.
그거는 노리는 게 아니라 실수한 거예요, 항상?
슬라이스 훅은 내가 뭐 정말 뭐 숲에 들어가든지 트러블 상황에서 내가 엄청 휘는 샷을 하지 않는 한 훅 슬라이스는 좋은 구질은 아니지. 너무 많이 휘니까. 어.
음,
그러면 이 출발 구질은 어디서 결정이 되냐면 백스윙 top 네 번째 구간 있지.
네, 네,
백스윙 일, 이, 삼 번 들었고 내려오는 이 다운스윙 구간 네 번째 구간에서 어떻게 내려오는지에 따라서 출발점이 결정이 돼요.
네, 음,
자, 하나, 둘, 셋 했지. 근데 지금, 지금 내가 내려왔을 때 어떻게 내려왔어? 올라갔던 길보다 이렇게 어떻게 됐지?
좀, 네,
좀 처져서 내려왔지. 이러면 올라갔던 길보다 뒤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인사이드로 내려온다라고 하거든.
네,
그러면 공이 우측으로 출발하게 돼.
아,
만약에 그럼 인사이드의 반대는 뭘까? 아웃사이드가 되겠지.
네.
올라갔던 길보다 지금 어떻게 내려왔어?
앞으로 좀 내려.
앞으로 갔지. 이걸 엎어쳤다. 우리 유도에서 뭐라고 그래? 업어치기 하는 것처럼 엎어쳤다라고 표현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공이 왼쪽으로 출발하게 돼요.
음,
어.
어때? 왼쪽으로 출발하게 되었지.
네.
그래서 형처럼 드로우를 치기 위해서는 올라갔던 백스윙의 길보다 뒤로 인사이드로 내려오는 다운스윙 라인이 만들어질 수 있어야 된다.
어,
그래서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을 할 때 이렇게 쳐져서 다운스윙이 내려왔어요.
네.
그럼 여기서는 이제 드로우를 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 아까
좀, 좀 더
toe가 먼저 들어오면 돼. toe가 힐보다 toe가 먼저 들어오면 헤드가 어떻게 된다 했지?
안쪽.
닫히겠지.
네.
그러면 형처럼 이런 구질을 칠 수 있게 되는 거야. 어렵나?
어렵다. <laughs> 어려워요.
<laughs> 어.
어, 이, 이- 이론적으로 알 것 같은데.
음. 이론적으로만 알아도 돼. 이제 이걸 통해서 이제 연습을 해야 되는 거지.
네. 아,
근데 지금 오늘 하루 만에 하긴 힘들 수는 있지만 어드레스 한번 해볼까?
네. 알겠습니다.
근데 형은 이렇게 인사이드로 내려오는, 완만하게 쳐져서 내려오는 다운스윙 라인을 많이 권유를 드리거든.
네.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네.
백스윙 한번 들어볼까? 일, 이, 삼 번. 삼 번까지 가야지.
아, 네.
어, 이렇게 발 힘 좀 빼봐.
아, 네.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주는 거야.
음,
그러면 어떻게 됐어? 손보다 헤드가 어디 있냐면 뒤에 있게 돼.
네.
근데 여기서 그냥 그대로 오면, 오면 공이 큰일 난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내려온 위치에서 어떻게 해야 돼?
네. 이렇게 좀 꺾- 꺾어가지고.
그렇지. 이렇게 회전을 걸어주는 거야. 방! 이렇게 쳐서 올려가는 거야.
오, 와,
이거를 엄청 가볍게 한번 쳐봐.
알겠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치는 게 맞긴 해. 어.
오,
그러면 너도 너만의, 나만의 구질이 생기지.
일부러 이거 만드는 거예요? 초보, 초보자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구질이라는 건 빨리, 만, 빨리 만들면 만들수록 좋은 거야.
아,
어. <laughs> 지금 여덟 가지 스윙을 계속 생각하면서, 어, 이렇게 연습해주면은 엄청 좋아질 거야.
아, 네. 오.